원래 이렇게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. 항상 게임할 때마다 어, lag, lag, lag 이랬잖아.
짜잔.
내가 돌아왔다.
변치 않는 물결.
아니, 그만 맞으라고, 베인년아. 아, 베인 왜 이렇게 잘 맞지? 이거 와드 좀 해.
사람들은 왜 공기 속에서 살죠?
상호
상우는 지금 제드.
때려, 때려, 앞에서 때려.
변치 않는 물결처럼.
뒤에
아, 미니언 많이 놓쳤네. 손해다.
사람들은 왜 공기 속에서 살죠?
어, 개발리는데, 나.
힘드냐? 그래, 제드를 블라디 상대로 하려 하니까 힘들지.
우린 모두
나중에 궁 생기면 더 힘들 거 아니야.
어우, 개 잘하는데?
어. 블라디 전판 블라디 아닌데.
발은 참 이상하게 생겼네요.
너와 나, 아, 일은, 아, 오늘부터 우리는
물벼락!
물벼락. top 블라디 가네. 근데 세주아니 뭐 저까지 가. 미친 거 아니야?
아직도 바다의 노래가 들려.
아우, 진짜.
와.
블라디 잡자. 아, 킬인데, 내꺼.
와, 이씨. 땡당할.
아쉽네.
발은 참 이상하게 생겼네요.
허허이. 베인 왜 이렇게 못하냐? 근데, 아, 쉔 힘들다, 이거. 오, 이거를? 미니언이?
아, 나 미니언을, 미니언을 너무 많이 놓치는데?
못 잡는다, 못 잡는다, 못 잡는다.
꼭 집으로 돌아갈 거예요.
쉔 저거 못 잡는다. 어, 잡았다. <laughs> 자, 세주가 잘하네.
오, 쉣.
세주가 잘 돌아다녀. 제드도 조금 힘들고.
우린 모두 바다로 돌아갈 운명이에요.
안 보인다, 미아 한번 쳐주고. 와드가 없으니까 몸으로 확인. 좋았어요.
모험이 날 부르네요.
어, 왜 안 오지? Bottom? 템이 살 게 많나? 어, 살 게 많은갑다. 사, 많이 사왔네.
어우, 고래 입냄새.
오래비당.
제 길은 제가 찾을게요.
<coughs> 블라디 육.
와, 정신없어.
어, bottom에 리신 본 것 같은데 아닌가?
파도를 타고. 사람들은 왜 공기 속에서 살죠?
아, 노래 뭐지?
사람들은 왜 공기 속에서 살죠?
서머, 서머.
마나 없는데 큰일 났네.
미니언은 계속 나오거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가. 아, 잠깐만.
변치 않는 물결처럼.
어딜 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.
바다의 노래가 들려.
잡았구연.
쌀 중입니다.
십이 득.
변치 않는 물결처럼.
삼 도로 가야지.
삼도란?
삼 도류.
사도류인데 이미?
동족이 날 필요로 해요.
이미 사도류인데 지금 이미.
이건 처형이.
일단 검이잖아. <laughs> 일단 칼이잖아.
아!
<laughs> 왜? 그래, 나 선비다.
학살 중입니다.
불만 있냐?
용감하게 파도에 맞서요.
제 길은 제가 찾을게요.
와, 씨, 루시안 되게 빡세다. 루시안이랑 게임하기.
아, 정신없.
Bottom 라인전에 루시안이 최고인 것 같아. 역시. 내가 쓰레쉬 이런 걸 못하니까 힘들다.
용감하게 파도에 맞서요.
클레드 미드, 아이고. 사니? 살았다. 죽었네.
아니야,
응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포커싱이 바뀌었다.
변치 않는 물결.
나 mana 없는데 이거 싸울 수가 없는데.
하! 허! 발음이 참 이상하게 생겼네요.
클레드를 보지. 오케이. 아, 이거. 죽됐네.
아, 이거 집 갔어야 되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
꼭 집으로 돌아가요.
아이고, 늦었다.
되었습니다.
다 왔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다 왔다.
이렇게 다 합류해버리네.
응, 콜 늦었다.
사람들은 왜 공기 속에
거기 들어가면 위험할 것 같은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너무 센데?
아직도 바다의 노래가 들려요.
아, 고통이다, 고통.
음. 이거 진짜 한 방에 비비셨다. 세주 말만. 음, 너무 위험한데, 이거.
어, 고래 입냄새. 동족이 날 필요로 해요. 변치 않는 물결처럼. 모험이 날 부르네요.
아, 내가 너무 말리는데? 이렇게 말릴 필요가 없는데.
음. 블라디랑 루시안이 지금 잘 컸어. 제일 잘 컸어. 룰루도 좀 있으면 잘 클 예정이고.
사람들은 왜 공기 속에서 살죠?
어이구야, 루시안. 아주 좋아요.
아, 너무 말리는데, 진짜.
아, 또 왔어, 거기? 미친.
어.
파도를 타고
쉔은 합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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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짓거리더만. 합류는 무슨 핑도 없네. 대단하다. 쉔. 그럴 거면 이분 왜 터는 거야?
우린 모두 바다로 돌아갈 운명이에요.
아, 올라가죠, 올라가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녕, 라오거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꼭
아이고,
적이
집으로 돌아갈
이거 아쉽네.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나이스.
건드리지 마. 웅덩이에서는 하급 괴물 주제에.
이거 혼자 못 깨네. 아, 쉔은 채팅 안 쳤으면 좋겠다. 뮤트 칠까, 그냥.
물속에 담가드리죠.
짜증나는데. 맞다 해줘. 지금 채팅 안 본다고, 못 본다고. <laughs>
왜 이렇게 풀발을 하지, 쟤?
아, 미치겠어.
그냥 무시해?
변치 않은 물결처럼.
왜 풀발이야.
근데 니 합류 안 한 건 맞잖아, 임마. 니 때문에 내가 고통받았는데.
아, 정신없어.
아이고, 고통인걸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바다는 참 이상하게 생겼네요.
올라간다, 이쪽.
아직도 바다의 노래가 들려요.
아이, 못 막는다. 못 막어, 못 막어, 못 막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변치 않은 물결처럼.
아싸, 여자로 간다. 오예, 이렇게 한 남자의 심장을 두근두근하게 합니다.
금강산.
모험이 날 부르네요.
<laughs> 이렇게 한 남자의 심장을 두근두근하게 합니다.
여성 유저가 되다.
아주 좋죠. 미드 있네.
제 길은 제가 찾...
이럴 줄 알았다.
개판이구만.
개판은 삼 분 전이지. 아, 미드 가야겠다, 이거. 엥?
아유, 클레드는 아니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왜?
오, 쉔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쉔이 템을 졌다고 하는데 희한하게 잘한다.
잠깐만. 나, 아이고, 아야.
우린 모두 바다로 돌아갈 운명이에요.
자세 좀 바꿀게. 제대로 한다. 텔 타고 합류한다. 아이고, 죽었다, 이거 제대로. 오?
처치했습니다.
오? 아주 좋은걸?
살았구연?
살았구연.
도망갔구연?
아이고, 좋아요. 도망이 수준급이에요. 현캔이지, 방금. 아주 좋아요.
썰
나이스, 제드. <laughs> 뭐 짓이야.
갑자기 잘 컸는데?
입냄새.
어, 갑자기 잘하네.
어, 살려줘. 아이고, 우리 세주 죽으면 안 되는데.
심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와, 누가 괴롭혀.
아, 아파. 안 돼! 안 돼! 어이? 리신이 이걸?
<laughs> 네 역으로 개잘 끈다. 그냥 쟤 무시해. 방금 건 니 잘한겨.
음, 저거는,
니 덕분에 내가 산 거야.
아, 돌겠네. 아야. 그냥 웃고 말지 뭐. 씨, 어쩌라는 거야. 씨. 알아서 하자.
뭐야, 전령룬 파기?
전력 저거, 리신하는 놈들이 한 번씩 먹으면 와든 줄 알고 써. <laughs> 사 번 와든 줄 알고 써. 저거 때려야 돼.
파괴되었습니다.
아이고, 바로 부서졌다. 저 뒤통수 때리면 좋은데, 때리지 마. 저거 어차피 니들 안 때릴 거야. 저 세주 궁 뭐야, 저거? 아, 리신 잡았고.
용감하게
궁 있다, 궁 있다, 궁 있다.
난 딜 잘했다.
오케이. 좋았고. 가자, 세주야.
쟤도 궁옥으로 오졌다.
파도를 타고
세주야, 가자. 거기 말고! 야! <laughs> 세주. 세주야! 거기 말고.
미니언은 계속 나오거든요.
음, 딱 좋아.
아씨. 남이 힘들어. 난, 아, 너무 싫어.
딱 게임 재밌다.
<laughs> 랭게임이잖아. 빡게임 재밌지.
미니언.
나이스!
딱 재밌어. 오케이.
좋았다, 좋았다.
포탑을
방금 쟤도 좋았다. 엄청 좋았다. 나도 궁 있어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나미군 계속 아껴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. 아낄게.
예? 어우, 고래인 냄새.
아꼈어.
사실 파들파들하네.
<laughs> 못 어쩌겠어. 지들이 어떡할게.
변치 않는 물결처럼.
아! 늦음. <laughs> 늦음.
그만 봐라. 와,
<laughs> 늦음.
개수작 걸렸네.
뭐?
와,
와, 그게 친구한테 할 말이야? 너무한 거 아니냐? 진짜?
그만 봐라.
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 블루 한번 뺏어 먹을 기회를, 어?
파도를 타고.
어? 너무한 거 아니냐? 춤이나 출란다.
예?
그거지, 그거지. 그렇지, 그렇지. 아주 좋아, 아주 좋아.
제 길은 제가 찾을게요.
딱 걸리지.
만족했어. 만족했어, 만족했어.
오케이, 오케이. 욕 먹는다, 얘네.
아주 만족했어. 욕먹, 아, 아, 용작업, 용작업 하네.
예?
응. 리신 밑에 있고.
미니언은 계속 나오거든요.
쉽지 않다.
쉔은 궁으로 합류한다 하면 너무 늦지 않나, 궁 합류가?
아니야, 아니야. 충분히 안 늦어.
되게 긴박하게 쓸 건데. 내가 딱, 딱, 쉔 하는 꼬라지가 딱 그럴 것 같은데. 힐 받으시고, 공법 받으시고, 어이구. 좋았다. 좋았다, 좋았다. 아이고.
아, 나 딜 잘했는데, 방금.
음, 딜 되게 좋았는데.
최대한 살리면서.
와, 딜 되게 잘했는데.
오, 뭐야. 쉔 잘하는데.
쉔, 오, 도발!
도저히
아우, 쉔 다시 봤다. 아주, 아주 좋아요. 아주 좋아요, 아주 좋아요.
오케이.
더블 킬.
제드 클라스.
사람들은 왜 공기 속에
아, 아깝다.
이겼네. 방금, 아이고, 쉔아, 아프겠다.
전장의
오? 제드가 이걸? 죽네?
어?
제압되었습니다.
와.
<laughs> 귀엽게.
오! <laughs> 아이,
짜잔.
이걸 이기네, 근데.
그, 이 싸움을 이기네, 어떡해?
다 쓸어버려요.
희한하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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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민데 왜? 빠져야지, 이제. 저 루시안 잡을 수 있나? 그냥 가자.
발은 참 이상하게 생겼네.
갈란다.
집 가자, 집, 집, 집. 아, 집 가고 싶다. 아싸, 쌍buff. <laughs> 너무 좋다.
변치 않는 물결.
어, 베인이 너무 안 간다. 베인, 집 가야 되는데 너무 안 간다, 얘. 미치겠다. 바로 그거 놀릴게, 그냥. 딴 데만 가고.
아, 정신없어.
솔라리가 낫겠다? 응. 아니다. 지금, 블라디 때문에 솔라리가 낫겠다. 아, 구원, 구원 돌리고 싶은데, 나 구원 되게 좋아하는데.
꼭 집으로 돌아갈 거예요.
솔라리가. 아, 솔라리 별로 안 좋아하는데, 씨. 어이구야, 어이구야, 쉔, 어이구야.
하죠, 하죠.
오! 아, 세주궁 잘못 들어갔죠?
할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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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.
날 부르네요.
할만해.
빠져야 되는데, 근데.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저기 합류했어.
하나, 하나도 할만해.
하나 합류했어.
천천히, 천천히.
오케이. 궁 쓴다! 아, 이거 맞나? 오케이.
천천히, 천천히.
오케이. 천천히 하면 되는데.
오케이.
쉔이? 오케이.
오케이. 리신 노플.
바로 가자.
천천히. 나이스, 잡았다. Q.
베인, 이걸 못 잡는 건 아니지, 설마.
형.
그래, 잡았고, 베인. 좋았고. 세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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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주.
세주 도와줘, 세주.
아니야, 쉔. 우와, 좋았다.
나이스.
용감하게 살아났어요.
마무리.
<laughs> 방금 뒤로 오졌다.
그 뭔 딜이야, 근데. 바로 먹으러 오래.
이 맛에 제다지.
변치 않는 물결처럼.
무슨 맛인데, 그건. <laughs> 무슨 맛이냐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힘내라. 다들 밀어라. <laughs> 힘내라.
빵댕이 흔들고 있네.
힘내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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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싸. 막타 아니네.
변치 않는 물결처럼.
나 근데 개망했었는데 완전 잘 컸다.
어, 어. 음, 말렸었는데, 야, 니가 제일 잘 컸네. 좋았네.
그러니까.
이게 왜 후반
중간에,
파도를 타고
가니까 이래 되냐?
아, 나 맨 처음에 감을 못 잡았는데 후반 가서 한타 감 잘 잡았어.
음, 한타감을 잡았구나. 잡을 수 있니? 못 잡아. 이거 괜히 궁 빠진 것 같은데?
아, 이거 맞췄어야 되는데.
돌아갈 거예요.
아, 예, 큰일 났다.
아닌데? 노플.
그러네.
아깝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발은 참 이상하게 생겼네요.
세주아니 어쩌라고.
시끄럽대. 하지 마, 임마.
알았또. 세 번만 더 해도 돼?
모험이 날 부르네요.
재야지.
기다리지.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우리 와든가?
너 거기 있어봐.
예!
근데 웬간하면 거의 잘 안 가지, 다들.
아닌데?
우린 모두 바다로 돌아갈 운명이에요.
베인이 바로 말아버렸죠. 맞다라이. 뿅!
어, 룰루 노플. 나이스.
좋은 냄새.
플 뺐고, 이득.
클레드, 클레드 온다. 뭐야, 위쪽이야?
어, 클레드 궁 뺐어, 이득. 이득이야, 이득이야.
고! 오케이. 루시안 궁 끊었다.
나오거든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제 길은 제가 찾을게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역시 제드는 그림자지.
쟤도 그림자 컨트롤이 좋아. 아주 좋아. 이거 억제기까지 밀다. 억제기까지 밀고 빠져야 되나? 빠져야 되겠는데? 다 나온다. 미드도 위험하고 다 나온다, 다 나온다.
근데 쉔이랑 세주가 되게 잘한다.
쉔 세주가 참 마음에 안 드는데 잘하네.
바다의 노래가.
쉔 저거 못 보죠? <laughs> 아, 쉔 귀여워. 권일시볼.
사람들은 왜 공기 속에서 살죠?
블라디 맨 처음엔 잘했는데 멘탈 나갔나 보다.
나갈만하지?
아니, 멘탈 나갈만 하다.
예쁘게 변하셨네. 클레드도 초반에 막 날아댕기더만.
그니까.
쉔 top에 갖고 bottom에 루시안 있고.
모험이 날 부르네요.
오잉? 오잉? 오잉?
잡았어.
좋아요.
아, 실수했다. 아쉽네.
사람들은 왜 공기 속에서 살죠?
궁 많이 뺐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거 오케이, 들어가. 들어가도 되나? 변해라. 너무 귀엽다.
미니언은 계속 나오거든요.
피케이 그리고 나네.
아이고야. 아이고야. 알따라야.
변치 않은 물결처럼
나 블루 있으면 진짜 좋은데. 나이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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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구 냄새. 어. 좋아. 어, 방구 냄새 좋아. 맞따라 꽃이다이.
파도를
또 던지네.
블라디 던지는 거야?
거의 던지는 거 급이지.
예비예비.
집으로 돌아갈 거예요.
어, 올라오든가, 올라오든가, 올라오든가. 아, 쫄보네. 리신은 날아가면서 생각해야 되는데. 쟤들은 너무, <laughs> 쟤들은 날아가면서 생각하는 거 아니야?
나이스. 그림자 캐리.
바닥에 동정심 따윈 없답니다.
아, 킬딸 까비. 베인 잘 컸죠?
백자라고.
아, 포탑, 아파, 아파, 아파. 좋았어.
용감하게 파도에 맞서요.
밀자, 끝나겠다. 클레드 집에 있네. 에비.
넌 이미 죽어있다.
공주가 날 필요로 해요.
단지 아직 깨닫지 못했을 뿐.
히히, 플래시. 히히.
오, 딜 봐.
어, 아우, 와, 아야스.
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
넌 이미 죽어있다. 단지 아직 깨닫지 못했을.
히히. 끝났다.